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강한 움직임을 보인 알멕에 대해 차트, 업황, 상승 재료 그리고 재무까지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권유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현재 시장에서 알멕이 왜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기대할 수 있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분석입니다. 1. 알멕, 어떤 회사인가? 알멕은 알루미늄을 기반으로 주조, 압출, 가공, 표면 처리까지 모든 공정을 내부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일관 생산 체계를 갖춘 기업입니다. 주력 분야는 전기차 플랫폼 부품과 2차 전지 관련 부품이고, 최근에는 이 알루미늄 기술을 바탕으로 우주항공 분야까지 적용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시장 관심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이 업황 지금 알멕이 주목받는 이유. 지금 자동차 산업의 핵심 키워드는 단연 경량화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무게가 크기 때문에 차체를 얼마나 가볍게 만들 수 있느냐가 주행거리와 직결됩니다. 이 과정에서 철보다 가볍고 강도와 가공성이 뛰어난 알루미늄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을 중심으로 한 공급망 재편도 알멕에게는 긍정적인 환경입니다. 현지 생산과 현지 납품이 중요해지는 흐름 속에서 미국 시장과 연결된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3. 최근 주가를 움직인 핵심 상승 재료. 알멕의 최근 급등은 하나의 뉴스 때문이라기보다 여러 재료가 순차적으로 쌓이다가 한 번에 반영된 결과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는 전기차 부품 공급 확대에 대한 기대입니다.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중장기 공급 계약 가능성이 거론되며 매출 가시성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알루미늄 기술의 확장성입니다. 기존 자동차 부품을 넘어 충격 흡수와 고강도가 동시에 필요한 우주항공 분야에서도 활용 가능성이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는 자회사 관련 이슈입니다. 알루미늄 전문 자회사를 중심으로 지분 구조가 정리되고 친환 경제활용 공정까지 추진되면서 중장기 경쟁력에 대한 기대가 붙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단기간에 겹치면서 주가가 빠르게 반응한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4. 재무 상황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알멕은 기대가 먼저 움직인 종목입니다. 즉, 현재 주가는 이미 미래 성장 가능성을 상당 부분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과거 실적만 놓고 보면 이익률이나 수익성 지표가 아직 충분히 만족스럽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바라볼 때는 지금 실적이 얼마나 좋은가 보다는 앞으로 신규 매출이 실제로 발생하는지, 원가 구조가 개선되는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흐름이 나오는지 이 세 가지를 분기별로 확인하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5차트 흐름 상한가 이후가 더 중요하다. 기술적으로 보면 알멕은 단기간에 급등하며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종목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상승 자체보다도 상승 이후의 흐름이 훨씬 중요합니다. 상한가 이후에는 단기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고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으며 경우에 따라 추가적인 재평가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가격보다도 거래량, 뉴스의 연속성, 그리고 실적 변화를 함께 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6. 꼭 짚고 가야 할 리스크. 마지막으로 리스크입니다. 첫째, 우주항공 관련 이야기는 아직 초기 단계의 기대에 가깝습니다. 실제 매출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둘째, 전기차 시장은 정책, 금리, 글로벌 경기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 수주 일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셋째, 주가가 기대를 앞서 나간 구간에서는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지 않으면 주가의 등락에 흔들리기 쉽습니다. 7. 정리하면서 알멕은 분명 단순한 자동차 부품 회사를 넘어 알루미늄 기반 고부가가치 소재 기업으로 시장에서 인식이 바뀌고 있는 구간에 있습니다. 다만 이런 변화가 실적과 숫자로 확인되는 과정은 앞으로의 몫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마나 더 오를까 보다는 이 기대가 실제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차분히 지켜볼 시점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알멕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